독립PD협회, 박환성 김광일 PD 추모제 개최 고, 박환성 김광일 PD, 한국독립PD협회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한국독립PD협회는 1년 전 타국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다 세상을 떠난 고 박환성 김광일 PD를 추모하며 방송사들의 갑질 근절을 촉구했다. 두 PD는 지난해 남아프리카공화국에서 EBS-TV 다큐프라 임야수의 방주 편 제작 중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한국독립PD협회는 15일 오후 서울 목동 한국방송회관 코바코홀에서 고인이 된 두 PD 위 1주기 추모제를 열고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노동언론위원회, 민주언론시민연합, 언론개혁시민연대, 한국언론정보학회, 언론소비자주권행동, 한국비정규노동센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언론위원회, 김혜영 노웅래 이상돈 추혜선 국회의원과 공동성명서를 발표했다. 이들은 박환성 PD가 방송사의 갑질과 적폐를 고발하고 우리 곁을 떠난 후 많은 이가 고인의 죽음에 슬퍼하고 분노했다. 곳곳에서 방송계에 만연한 적폐를 폭로하고 나섰다며 상품권 페이와 협찬금 갈취, 부당해 고, 성폭력 등 수십 년간 약자들의 군림해 온 방송 기득권의 민낯이 드러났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하지만 그것도 잠시, 사고 후 1년이 지나도 방송 제작 현실은 달라진 것이 거의 없다며 공영 민영, 진보보수, 지. 상파 종합편성 채널 케이블이 따로 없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막강한 카르텔을 형성한 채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고 있다고 꼬집었다. 이들은 정부는 범부처 차원의 대책을 마련했고 국회는 방송계 개혁을 위한 법률 개정안을 다수 발의했지만 지지부진하다며 이제 우리는 이들의 행동을 더는 좌시하지 않겠다. 갑질 없는 세상, 공정한 방송 생태계를 위한 길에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날 추모제에는 고인들의 유족과 한국독립PD협회를 비롯한 관련 단체 관계자, 방송통, 신위원회 등 정부기관과 국회의원들이 참석했으며 이원규 시인이 추모시를 낭독했다. lisa@yna.co.kr 2018년 7월 15일 19시 59분 송고.